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오늘은 EPOS의 GSP370이라고 하는 게이밍 헤드셋을 가지고 왔습니다. EPOS라고 하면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젠하이저는 아실 거예요. 그 젠하이저에서 분사된 게이밍 브랜드가 EPOS라고 합니다. 젠하이저의 기술력을 가진 그런 게이밍 장비들을 출시하게 될 텐데, 저도 젠하이저 제품들을 만족하면서 사용을 한 기억이 있기 때문에 요 GSP370 헤드셋도 많이 기대가 되네요. 자, 어떤 제품인지 한번 가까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SP370 게이밍 시리즈고, 특장점을 미리 말씀드리면은 일단 285g의 굉장히 가벼운 무게를 갖고 있고요. 무게는 가볍지만 한 번 충전으로 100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한 굉장히 긴 사용시간을 갖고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윈도우 PC나 맥 그리고 플스4와 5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제품을 열어보면은 자, 이렇게 젠하이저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이거는 헤드셋, 그런 매뉴얼, USB 충전 케이블 있고요. USB 5핀 케이블이 들어있어요. 충전을 USB 5핀으로 한다는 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최근에는 당연히 USB-C라고 생각을 할 텐데 5핀으로 충전이 된다는 거. 자, 그리고 동글을 사용하게 됩니다. PC나 플레이스테이션에서도 이 동글을 사용해서 지연율 없는 그런 사운드를 들려준다고 하네요. 자, 헤드셋 본체를 보면은 일단 진짜 굉장히 가벼워요. 285g이고 이렇게 가벼운데 이게 100시간이나 간다고? 자, 일단 헤드밴드 부분을 보면은 이게 통짜로 되어 있지 않고 가운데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 가지고 장시간 헤드셋을 착용해도 답답하지 않게 그렇게 디자인이 된 것 같고, EPOS 그리고 젠하이저라고 로고가 쓰여져 있네요. 재질이 gunmetal 코팅으로 되어 있어서 손으로 만지는 느낌도 굉장히 좋고 스크래치에도 굉장히 강하다고 하네요. 색감도 부드러우니 괜찮은 것 같고, 메모리 폼도 깔끔하게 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내구성도 굉장히 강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비틀어도 부러지지 않고 잘 휘어지는 모습 볼 수 있고요. 길이는 이 정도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헤드폰 부분도 360 floating 서스펜션을 장착해서 헤드폰 body가 얼굴에 잘 맞을 수 있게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움직임은 이 정도 이렇게 막 돌아가거나 그러진 않는데 그 형태에 맞춰서 각도가 이렇게 조절이 되고요. 요 메모리 폼도 요 안쪽 몸에 닿는 부분은 벨벳 재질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 재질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안쪽 닿는 부분은 굉장히 부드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오른쪽 헤드폰 부분에는 볼륨 조절 다이얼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요. 다른 버튼은 없이 볼륨 조절 다이얼만 들어가 있어서 게임 중에 바로바로 손이 헤맬 필요 없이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는 것도 괜찮았고, 왼쪽 부분에는 마이크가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 마이크 성능이 꽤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리고 noise cancelling까지 지원하고요. 가운데 부분에는 약간 탄성 있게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움직임도 조금씩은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접었을 때는 마이크가 자동으로 off가 되고 내리면은 켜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마이크 움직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하단에 보면은 마이크로 5핀 충전 포트가 있고 전원 스위치 버튼 딸깍 한번 켜주고 끝까지 밀어주면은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LED indicator로 충전 상태나 현재 연결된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동글을 연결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인식이 되면서 파란색으로 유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이 게이밍스럽지만 그렇다고 되게 요란하지 않고 RGB 그런 것도 많이 달려있지가 않아 가지고 좀 차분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젠하이저의 브랜드 느낌에서 게이밍 향을 조금 첨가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PC에서는 EPOS 앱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GSP 370 헤드셋이 딱 인식이 됐고요. 배터리 얼마나 남았는지도 확인이 가능하고 소프트웨어나 헤드셋, 펌웨어 업데이트도 가능합니다. 자, 아래쪽에 보면은 재생 쪽에서 EQ도 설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FPS 같은 공간감이 중요한 그런 게임들을 플레이할 때는 플랫으로 놓는 게 좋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서라운드 모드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2.0으로 되어 있는데 7.1 가상 서라운드를 설정을 할 수가 있어 가지고 마찬가지로 공간감이 중요한 게임을 할 때 공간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마이크 쪽도 이렇게 설정이 가능한데요. 음성 강화 기능이 있어서 따뜻한, 깨끗한, 그리고 사용자 지정 이렇게 설정을 해줄 수도 있고, 노이즈 제거 어느 정도로 할 건지 이쪽에서도 설정이 가능하네요. 지금 이 목소리가 GSP 370의 마이크를 사용한 마이크 테스트 사운드 되겠습니다. 노이즈 제거를 통해서 게임할 때 좀 더 깨끗하게 제 목소리를 전송할 수가 있겠네요. 자, 굉장히 디테일한 사운드까지 정확하게 들을 수가 있고, 더 좋았던 거는 공간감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게 괜찮았어요. 저게 발자국 소리가 실제 서라운드 스피커 정도는 아니겠지만 어느 부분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린다, 그 정도 느낌 정도는 받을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세세한 소리까지 놓치지 않고 들을 수 있는 게 좋았습니다. 자, 플레이스테이션에서도 USB 헤드셋 GSP 370으로 인식이 잘 되고요. 마이크 레벨도 여기서 조정이 가능하고요.
플레이스테이션에서도 동글 사용해서 간편하게 지연율 없이 헤드셋 사용이 가능했고요. 마이크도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멀티게임을 한다거나 좀 더 몰입하고 싶을 때 퀄리티 높은 그런 사운드를 들려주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EPOS의 GSP 370 무선 헤드셋 살펴봤습니다. PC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플레이스테이션을 사용하시는 분들께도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이 19만원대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젠하이저의 명성답게 헤드셋 퀄리티도 괜찮고요. 소리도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묵직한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고요. 베이스도 강하게 들리지만 날카롭지 않고 부드러운 사운드를 들려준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거부감 없이 퀄리티 높은 사운드를 들려주는 것 같습니다. FPS 같은 게임을 하시는 분들께도 좋을 것 같고요. 마이크도 꽤 소리가 괜찮고 noise cancelling까지 지원되는 괜찮은 마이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멀티플레이 게임을 하시는 분들께 특히 좋을 것 같아요. ear cap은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메모리 폼이 굉장히 부드럽고 귀에 닿는 촉감이 괜찮기 때문에 장시간 헤드셋을 쓰고 있어도 불편함이 없었고요. 거기에다가 100시간까지 플레이가 가능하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충전을 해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플레이 타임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EPOS의 GSP 370 헤드셋 살펴봤고요. 젠하이저답게 괜찮게 만들어진 헤드셋인 것 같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